하윙, 오늘의 영상은 호불호 없는 여자들이 좋아하는 남자들의 행동편입니다. 이 주제와 비슷한 영상들을 많이 찍었었는데 그래도 계속 질문을 하시더라고요. 이런 거에 심쿵한다고? 별거 아니지 않나? 네, 맞아요. 여자들은 별거 아닌 거에 감동을 하고 심쿵을 합니다. 어려운 게 아니라고. Anyway, 썸 탈 때 혹은 처음 봐도 그리고 연인 사이에서도 좋아하는 행동입니다. 첫 번째, 어딜 들어갈 때 문을 잡아주는 것. 근데 요새는 남자분들만 잡아주는 게 아니라 여자분들도 많이 잡아주질 않나요? 서로 먼저 들어가는 사람이 그냥 잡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뭐? 이럴 수도 있지만 문을 안 잡고 그냥 자기 혼자만 들어간다? 너무 정없어. 문을 그냥 꽝 맞은 적이 있는 사람으로서 말하는 거예요. 너무 정이 없어요. 살짝 기분이 나빠. 이게 기본적인 배려 같지만 무의식적으로 그렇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. 두 번째, 이건 여자들이 잘 못하는 거예요. 남자들만 할 수 있는 특권이야. 약간 쌀쌀하거나 추울 때 겉옷 벗어주기. 여자 옷을 남자가 입기에는 좀 힘드니까. 여기서 중요 포인트. 이것보다 이렇게 하면 좋아요. 저 혹시 추워? 어, 아니야, 괜찮아. 춥지? 민기적, 민기적. <laughs> 이것보다 그냥 추워 보인다. 그럼 그냥 아무 말 하지 말고 벗어. 날씨가 춥다. 무슨 느낌인지 알겠지? 별로 안 추워도 돼. 이 행동 자체가 so sweet한 거야. 세 번째, 친구들이랑 있을 때 연락 잘해주는 것. 내 썸남이 친구들 만나러 간다고 했어. 근데 남자들끼리만 모인대. 게다가 술을 마시러 갔네. 근데 연락이 안 돼. 그럼 불안하겠지? 친구들끼리의 자리가 중요하기 때문에 계속 연락해달라는 거 아니야. 특히 밥 먹으러 가거나 카페 갔을 때는 no상관. 근데 술 마시러 간다고 했는데 연락이 잘 되는 남자는 퍼펙트하지. 그냥 간단해. 여자들이 그렇게 해줘도 좋지 않을까? 그런 행동을 하면 됩니다.